안녕하세요. 카즈의 일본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과외 활동 이야기를 했죠. 오늘도 그 연장선으로 일본 대학생들의 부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서클과 부활동의 차이를 잠깐 다뤘는데 이번에는 제가 겪었던 부활동에 미쳐 사는 일본 학생들의 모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학교나 학부 그리고 사람들마다 다 다르니 신입생 환영 기간에 많은 정보를 얻어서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운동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학생들 부활동에 정말 목숨 겁니다. 운동부는 보통 주 삼 회 두 시간이 기본입니다. 제가 들어갔던 농구부도 월, 화, 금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주 삼 회를 연습했습니다. 거기에 견부라고 해서 부활동을 여러 개 해서 스케줄이 겹쳐서 빠지려고 하면 주장의 허락을 받아야 했고 동기나 선배들 눈치도 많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빠지면은, 왜냐하면은 내가 빠지면 내가 해야 하는 잡일을 다른 사람들이 했어야 하니까요. 준비운동 삼십 분, 슛 드리블 삼십 분, 쉬는 시간 십 분, 모의 경기 사십 분, 그리고 뒷정리까지 이렇게 해서 두 시간 정도 연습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끝나면 바로 다음 운동부가 대기하고 있었고요. 축구부는 더 심했습니다. 주 사 회의 공식 연습 시간, 거기에 제 기억으로는 한 번에 세 시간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주말에는 따로 지슈렌이라고 해서 학교 체육관을 빌려서 보충 연습을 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미쳤다 싶을 정도였죠. 지역대회도 나가야 하고 여름방학에는 전국 치대 대회가 있어서 무조건 참여해야 합니다. 주전이 아니더라도 매니저를 돕거나 경기 전 몸풀기를 위해서 참여했었어야 합니다. 그나마 제가 잠깐 들어갔던 유도부는 조금 달랐습니다. 연습 횟수는 주 일 회였습니다. 부원이 다섯 명 정도라 분위기도 편했고 참여 강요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거에는 이유가 있는데 저희 학교는 유도부가 인기가 없어서 부활동을 빡세게 하면 신입생들이 안 들어왔었고 애초에 부원 다섯 명의 체급도 다 안 맞아서 그렇게 빡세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문화부를 보겠습니다. 문화부 쪽은 상대적으로 덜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합창부는 주 일 회 두 시간 정도, 그리고 이벤트가 있을 때만 추가 연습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개인 연습은 필요하니 완전히 가볍다고 하긴 어렵죠. 제가 가장 오래 있었던 경음악부, 밴드부였, 밴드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는 제가 제 무덤을 판 케이스긴 합니다. 우선 저희 밴드부의 공식 활동은 주 일 회였습니다. 하지만 이건 부의 운영을 위한 회의고 라이브에 나가기 위한 연습은 개인적으로 그리고 팀원들끼리 따로 했어야 했습니다.
그럼 일 년에 몇 개의 라이브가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라이브에 나가는 건 자유지만 준비 등을 위해서 라이브 참석은 필수입니다. 저희 밴드부는 일 년에 여덟 번의 공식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어쿠스틱 라이브, 지역대학교 교류 공연, 가까운 지역 의치대의 합동 공연까지 합치면 최대 열네 번의 라이브가 있었습니다. 다 참석하게 된다면 한 달에 한 개 이상의 공연을 하는 셈이죠. 한 번의 공연에 여러 밴드로 참여할 수도 있어서 저는 보통 한 번의 라이브에 세 개의 밴드, 한 밴드당 세 곡씩 나가곤 했습니다. 곡수는 비슷했지만 제일 많이 나갔던 때가 여섯, 일곱 밴드 정도 나갔었던 적도 있습니다. 연습량은 상상 이상입니다. 일 학년 때 일 학년 여름방학 때는 집에 틀어박혀 베이스만 치다가 손에 물집이 접히고 물집 때문에 연습을 잘 못하니 물집을 터뜨리면서 연습을 할 정도였고, 악보가 없는 곡 같은 경우는 귀로 음을 따느라 사 분짜리 노래에 여섯 시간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연습하다가 밤이 늦어 부실에서 잔 적도 많았고, 새벽 여섯 시에 아침 여섯 시부터 있는 연습을 위해서 새벽 다섯 시에 부실에 가서 몸풀기 연습을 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파트장까지 맡게 되었었습니다. 그렇게 사 년 정도 하다 보니 내 시간이 너무 없다라는 생각을 해서 초심자인 후배들을 가르치는 쪽으로 노선을 변경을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여태까지 했던 밴드들이 계속 나가자고 했어가지고 졸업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바빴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힘든 이야기만 한 것 같은데 사실 일본 부활동에는 낭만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붙어서 같이 열심히 연습하고 지내다 보니 선후배, 동기들 간의 사이가 끈끈해지고 술자리도 많고 연애도 자연스럽게 많아집니다. 실제로 동기 중 네 명이 같은 부활동에서 만난 사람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저번에는 동기 커플들이 아이를 낳았다고 저에게 사진도 보내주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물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저에게 대학 시절 부활동은 빼놓을 수 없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일본 유학을 가신다면 부활동에 꼭 한번 참여를 해보세요. 힘들긴 하겠지만 분명 인생에서 오래 남는 경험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